예, 썰!
멀리 떨어져서 가라. 너 물에 한번 빠지겠어. 오!
구독! 좋아요.
도착! 도착! 내리자.
음, 네.
내려, 현아.
남의 방에 한 번 들어가지 마. 아빠 이게 뭐야?
금고.
중국어 왜 필요해?
잃어버릴까봐.
여기 직원들이 이걸 하면 열어봐요. 콩! 아빠. 와! 저기 많은 사람들. 어, 이거 아파트. 아, 점프, 점프! 하이라이트다! 엄마,
응.
공이. 이걸 이렇게 들으면 돼? 지금 누르면 안 돼? 한 개를 누르고 싶어. 한 번 누르면 어떻게 될까?
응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. <laughs>
설명. 뭐야? 엄마!
나도 이리 나와.
근데 비밀번호 뭘까? 아니 이거 누르면 됐는데.
나가자.
나가자. 헛! 예! 썰!
멀리 떨어져서 가라.
어! 어!
<laughs>
평생이다! 정지현 여자 이십삼 호!
우동 석갈비 먹으러 가자. 내 양말 갖고 온나?
진짜 경찰 같다.
넌 책을 훔쳤다. 이십삼 호 방으로 가게 될 거다. 넌 도둑이니까 이 년에 가게 될 거다 아마.
아, 신문 일면에
어, 여기 감옥에서 지내야 된다. 알겠나?
경찰관이 너무 방정 맞네.
뭐?
멀리 떨어져서 가라. 건너 건너.
우동 석갈비 먹으러 가자.
와.
어, 쏜다, 쏜다. 손 들어라.
굶겨버리기 전에 조용히 해.
어? 아이, 난 총 쏠 건데.
아빠는 총 맞고 너는 밥 굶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총, 어, 작은.
잘 살게. 우동 석갈비 먹으러 가자.
열려냐.
내려주세요. 하지마.
아이, 지지. 이게 한옥이야, 한옥. 이쁘다, 그치?
응.
현아, 배는 안 고파? 그거 좀 조용히 좀 해라. 아빠 때는 막 이런 거 팔고 이러면은 눈 돌아갔어. 너무 신기해가지고.
이게 뭐야?
아, 무슨 뽑기인데 됐어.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야.
넌 못 지나간다.
어,
그 장난감 사고 싶어. 물장난감.
어, 너는 좀 충동구매 좀 하지 마.
그게 뭐야?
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면서. 맞아, 아니야?
맞아.
너 물에 한번 빠지겠어.
절대 안 빠지죠?
어, 나 원래 아까 오려고 했던데 여긴데. 석갈비 먹으러 가자.
이가 엄청, 어!
어?
탕후루!
어, 딸기?
딸기!
맛집이에요. 이해 안 번데.
<laughs> 어때, 맛있어? 기대했던 맛이랑 똑같아?
음.
생각했던 것보다 달라?
음.
와.
거시기 어디서 겁나게 험한 걸 만났다고 그라던디.
아, 저거 뭐야?
이성이다.
이게 뭐야? 어, 뭐야, 이거 왜 안 돼?
아, 이게 딱 기운을 담아야 돼. 그냥 해서 이게 되는 거 알아? 집중해가지고. 현이 양띠.
아우, 왜 이렇게 안 되냐?
어, 들어봐.
망치.
약골들. 내 이놈의 운세를 쳐준 이놈! 천지가 서로 합한격이니 반드시 경사스러운. 이건 어린애들은 해당 안 되나?
키우지 마. 아니, 아빠 세종대왕 같아.
왼쪽 눈으로 이거 보면 돼요? 네, 오른쪽 눈. 오. 재밌다. 여기 앞에 있는 걸로 이렇게 던지면 되는 거예요. 오! 둘! 에. 에. <laughs> 오펑 예상한다.
근데 처음 하는데 형이 엄마는 하나도 못할 줄 알았어. 아.
그게 뭔데?
어! 이거 해야 되네.
사장님, 이거 부채로 바꿔가려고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먹고 싶은 거 사.
엄마! 아빠, 풍선
됐소이다.
내 건 안 샀잖아.
말해줘.
맞나?
아빠 풍선.
죽여버릴까? 아직
카페 가서 생각 사갖고 갈 거야.
너무 많지 않나? 라면하고.
라면 안 먹을래 그러면.
그냥 보여주자.
우와. 현어. <laughs>
응. 그 매워. 이거 해. 고추야 그거.
어.
음, 귀여워.
이노 가위가위보.
내려와.
나가.